오늘은 친선전투에서 파워매치만 빼고 모든 모드를 추가해서 해보겠습니다. 참고로 같이 할 사람이 없어서 에이아이랑 할 거예요. 흑유흑유. 일단 첫 판은 셸리 가져왔습니다. 일단 시작하자마자 파워큐브 먹어주고요. 아니 근데 이거 무덤지기까지 합쳐지니까 너무 에이치피가 부족해지는데요? 사실 셸리는 제가 잘 안하는 brawler였어요. 바로 일 등 할 테니까 아이템 세팅하는 동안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빨리 누르세요. 음, 할 말이 없으니까 썰 하나 풀게요. 제가 오늘 점심으로 참치마요 덮밥 만들어 먹으려고 참치캔을 열었는데 열고 보니 김치찌개용이더라고요. 그래서 맛있게 어, 나 왜 죽음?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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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Let's party! Drink up! Feel the surge! Surging rage! Drink up! Go, dude! Let's party! To protect and surge! Drink up! Hydration!
안에 심